뒤돌 사십 점.
와, 사과 매니아. 죄송합니다.
투투 샷. 자, 어제 승글이랑은 또 다른 승글이가 왔네요. 앞돌리기 삼십오 점. 십 점 남았습니다.
어우, 잘 치시고.
생각보다
아, 예.
아, 끌어치기. 키스가 나면 좋고 안 나면
와! 운이 좀 붙는데요?
하, 좋은데요? 쿠션까지 갈 수 있을지. 앞돌리기 짧게. 앞돌 성공. 앞돌 세워치기 성공하면서 쿠션입니다. 자, 자, 이거 뭐 실력을 떠나서 기회를 안 주는데요.